아마 이 제목을 보고 마음이 잠깐 멈춘 분들이 많을 겁니다. 대기업 부장으로 40년 버틴 64세 남자, 퇴직금 받은 날 결혼 생활도 끝났다. 이게 남의 이야기 같지가 않아서요. 회사에서는 이름 석자 대신 직함으로 불리며 살았습니다. 부장님, 팀장님, 선배님. 출근할 땐 사람들이 인사했고 회의실에 들어가면 자리가 있었죠. 그런데 퇴직하는 날 사원증 반납하고 나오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나는 누구지? 은퇴 준비라고 하면 대부분 돈 이야기부터 합니다. 연금은 얼마냐, 퇴직금은 어떻게 굴릴 거냐, 집은 있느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이 가장 많이 흔들리는 건 돈보다 삶의 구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생각보다 가족관계, 특히 부부관계를 정면으로 때립니다. 이 글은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덜 아프게 은퇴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너무 교과서적으로 말하지 않고 실제 은퇴한 남성들 이야기를 통해 솔직하게 풀어볼게요. 1. 퇴직금은 통장에 들어왔는데 갈 곳은 없어진 남자. 첫 번째 사례는 제목 속 그 남자와 아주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64세, 대기업에서 40년 근무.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커리어였죠. 퇴직금도 꽤 됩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좀 쉬세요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다음날 아침입니다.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출근할 이유도 없죠. 아내는 늘 하던 대로 자기 리듬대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하루 종일 집에 있습니다. TV를 보다가 괜히 아내에게 말을 걸고 사소한 일에 의견을 냅니다. 이 반찬은 왜 이렇게 짜? 오늘은 왜 안 나가? 돈 아껴 써야지. 아내 입장에서는 30년 넘게 혼자 꾸려온 집에 갑자기 상사가 하나 더 생긴 기분입니다. 남편은 본인도 모르게 회사에서 하던 관리자 말투를 집에 가져옵니다. 결국 몇 달 지나지 않아 아내가 말합니다. 당신 퇴직한 날부터 나는 숨이 막혀. 이 부부는 결국 별거를 선택했습니다. 남편은 말합니다. 돈도 있고 시간도 있는데 왜 이렇게 외롭지? 이 사례가 말해주는 건 분명합니다. 은퇴는 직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삶의 방식에서 나오는 일이라는 겁니다. 2. 은퇴 후 가장 위험한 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두 번째 사례는 조금 다른 방향입니다. 58세에 명예퇴직한 남성. 비교적 젊은 나이죠. 그는 이제 좀 쉬겠다는 생각으로 아무 계획도 세우지 않았습니다. 처음 6개월은 천국이었습니다. 늦잠, 여행, 술자리. 그런데 1년이 지나자 상황이 바뀝니다. 사람을 만날 일이 없습니다. 회사 동료들과의 연락은 점점 줄어듭니다. 하루에 말을 섞는 사람이 아내뿐인데 그마저도 잔소리로만 이어집니다.
이 시기에 많은 은퇴 남성들이 겪는 공통 증상이 있습니다. 이유 없는 짜증, 술의 양 증가, 사소한 일에 자존심 상함, 나 같은 사람을 왜 무시하냐는 피해의식. 이 남성도 결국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일을 잃은 게 아니라 역할을 잃으신 겁니다. 은퇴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나는 퇴직 후 어떤 역할로 살 것인가? 돈은 시간을 사주지만 의미를 주지는 않습니다. 3. 잘 준비한 은퇴는 부부관계를 살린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희망적인 이야기입니다. 60세에 은퇴한 공기업 출신 남성. 그는 은퇴 5년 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준비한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주 2회 지역 도서관 봉사, 부부 각자의 생활 영역 존중, 집에서는 회사 이야기 금지 원칙, 아내와의 대화 연습. 특히 인상적인 건 이 말이었습니다. 집에서는 내가 가장 늦게 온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살아요. 이 남성은 은퇴 후에도 바쁩니다. 하지만 회사 바쁨이 아니라 자기 삶으로 바쁜 사람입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합니다. 퇴직하고 나서 오히려 남편이 더 사람 같아졌어요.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은퇴는 위기가 될 수도 있지만 관계를 회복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은퇴 준비의 핵심은 돈이 아니라 거리 조절이다. 많은 남성들이 은퇴 후 실수하는 게 있습니다. 집에 너무 가까이 붙어버리는 겁니다. 아내에게, 자녀에게, 과거의 역할에. 은퇴 후 삶에서 꼭 필요한 세 가지는 이겁니다. 집 밖의 세계 봉사, 취미, 소모임. 새로운 정체성, 전직 부장이 아닌 지금의 나. 부부간 거리 감각 함께 있지만 간섭하지 않는 법. 이건 배워야 합니다. 자연스럽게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 퇴직금 받는 날은 축하받아야 할 날입니다. 하지만 그날이 인생의 끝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준비가 덜 된 겁니다. 은퇴는 실패가 아닙니다. 다만 준비 없는 은퇴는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분이 아직 현역이라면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회사 말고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인가? 내가 없어도 잘 돌아가던 집에 나는 어떤 존재로 들어갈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퇴직금 받은 날 결혼 생활이 끝나는 일은 적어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의 다음으로 가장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할 내용은 하나입니다. 왜 은퇴가 남성에게 이렇게까지 큰 충격이 되는가? 이건 개인 성격 문제가 아니라 상당 부분 과학적으로 설명되는 현상입니다. 은퇴가 남성의 뇌와 정체성에 치명적인 이유. 심리학에서는 이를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라 정체성의 핵심 축 아이덴티티 코어로 봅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남성들은 이 경향이 더 강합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나는 어떤 직함을 가졌는가? 로 자기소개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직장 생활은 매일같이 보상 회로를 자극합니다. 회의에서 인정받고 성과를 내고 지시가 먹히는 경험은 도파민 분비를 유도합니다. 문제는 은퇴 후 이 자극이 하루아침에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미국 스탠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퇴직 직후 13년 사이 남성의 우울증 발병률은 현역 시절보다 약 40% 이상 증가합니다. 특히 사회적 역할이 명확했던 관리자급 남성일수록 충격이 큽니다. 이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뇌가 익숙한 보상 구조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왜 아내에게 분노가 향할까? 여기서 많은 부부 갈등이 발생합니다. 남편은 말합니다. 나는 집에 있는데 왜 더 외롭지? 아내는 말합니다. 당신은 집에만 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심리학적으로 보면 은퇴 남성의 분노는 사실 분노가 아니라 상실감입니다. 잃어버린 것은 직장이 아니라 통제감, 사회적 인정, 하루의 구조. 그 공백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채우려 하다 보니 아내에게 간섭하고 기대하고 실망합니다. 하지만 아내는 이미 수십 년 동안 남편 없이도 돌아가던 생활 리듬을 가지고 있죠. 이 충돌은 필연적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걸 부부 문제로만 해석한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은퇴 적응 실패 문제에 가깝습니다. 과학이 말하는 해결 방향은 의외로 단순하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뇌는 생각보다 잘 적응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외부 활동, 주 23회 반드시 집 밖에서의 역할, 무보수라도 상관없음 봉사, 동호회, 멘토링, 새로운 학습. 뇌영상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후에도 새로운 기술 학습은 해마기억 중추를 활성화시킵니다. 늦었다는 생각 자체가 노화를 가속합니다. 부부의 분리된 일상. 하루 24시간을 함께 보내는 부부일수록 갈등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각자의 시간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은퇴 후 삶은 쉬는 삶이 아니라 재구성하는 삶입니다. 은퇴를 잘 넘긴 남성들의 공통점. 여러 사례를 보면 공통점이 분명합니다. 내가 쓸모 없어졌다는 생각을 빨리 버린 사람. 아내를 인생의 관리자처럼 대하지 않은 사람. 과거의 직함 이야기를 스스로 줄인 사람. 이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은퇴는 내려놓는 게 아니라 범위를 줄이는 거더라. 결국 은퇴 준비의 마지막 질문. 그래서 은퇴 준비의 마지막 질문은 돈도 건강도 아닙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어떤 방식으로 필요해질 것인가? 이 질문에 답이 없는 상태로 은퇴하면 퇴직금은 위로금이 되고 집은 대기실이 되며 부부는 서로에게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미리 고민한 사람에게 은퇴는 처음으로 자기 속도로 살아보는 인생의 후반전이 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다만 준비 없는 사람에게만 위기가 될 뿐입니다.